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태신의 개인회생 파산 전문 브랜드 클리어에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엠씨 소희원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개인회생 파산을 클리어하게 해결해드리는 법무법인 태신의 장훈 변호사입니다.
어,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는 요즘 밖에 나가기만 해도 땀이 막 줄줄 나는데, 그런데 회생 준비하시는 분들 보니까 서류 뗄 때 더 진땀을 흘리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 특히 이 차 서류는요, 제출 기간도 짧고 종류도 다양해서 헷갈리기 쉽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직장인과 자영업자 각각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어디서 뗄 수 있는지 진짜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회생 신청하고 나면 보정명령이라는 게 오잖아요. 그때 제출해야 하는 게 바로 이 차 서류죠.
네, 맞습니다. 어, 일 차는 신청서와 기본 서류라면 이 차는 법원이 이건 더 보고 싶다라고, 어, 따로 요청하는 보완 서류입니다. 어, 제출 기간도 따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네, 근데 사람마다 제출해야 하는 서류가 조금씩 다른 거죠?
네, 신청자의 직업이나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 하지만, 어, 그 중에서도 자주 나오는 서류들이 있습니다. 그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직장인과 자영업자 각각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직장인은 어떤 서류가 필요할까요?
네, 직장인이 제출해야 할 대표적인 서류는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어, 이거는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로그인해서 받을 수 있고요. 주민센터 무인 민원 발급기에서도 바로 뽑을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소득금액 증명원입니다. 홈택스 사이트에서 로그인 하셔가지고요. 민원증명 메뉴에서 발급 가능하고 세무서에 직접 가셔도, 어, 뽑으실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급여 명세서입니다. 이건 현재 재직 중인 회사에 요청하면, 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 네 번째는 은행 거래 내역서입니다. 어, 요즘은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앱에서 계좌 선택하고 원하는 기간 설정한 다음에, 어, 바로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은 가족관계 증명서입니다. 이거는 정부이십사 홈페이지나 주민센터 무인 발급기에서 발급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자영업자분들은 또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될까요?
네, 자영업자는 소득을 증명하기 위해서 사업 관련 서류가 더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사업자 등록 증명원입니다. 이건 홈택스에 로그인해서 민원 증명 항목에서 바로 발급 가능합니다. 어, 혹은 가까운 세무서에, 어, 방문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세금 신고 관련 서류인데요. 어, 대표적으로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서나 종합소득세 신고서, 어, 이걸 준비하시면 됩니다. 역시 홈택스에서 조회하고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카드 매출 내역입니다. 신용카드 매출 통합조회 시스템, 즉 여신금융협회 홈페이지에서 로그인하시면, 어, 본인 명의 카드 매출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네 번째는 사업용 계좌의 입출금 내역서입니다. 어, 사업용으로 사용하는 통장이 따로 있다면 해당 은행 앱이나 어, 인터넷 뱅킹에서 일 년 이상 내역을 출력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와 가족관계 증명서는 직장인과 동일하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오, 들으니까 확실히 자영업자가 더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하나하나 보면 다 발로 뛸 필요는 없겠네요. 요즘은 거의 다 온라인이나 키오스크로 해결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다만 중요한 거는요, 보정명령의 제출 기한이 딱 명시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보통 오 일에서 이 주 사이인데 이걸 넘기면 회생이 각하될 수도 있는 겁니다.
오, 그럼 기한을 넘기면 회생 절차 자체가 무산된다는 건가요?
네, 그래서 어, 보정명령서를 받는 즉시 준비에 들어가셔야 가장 안전합니다.
정리하자면 서류는 어렵지 않지만 언제까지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 같습니다. 내 회생 절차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기한 내에 정확히 제출하는 거다. 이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 이 차 서류는 회생의 마지막 관문입니다. 기한 안에 빠짐없이 정확하게 제출하셔야 법원에서도 신뢰를 가지고 절차를 이어갑니다.
네, 변호사님 오늘 이야기 한 줄로 정리해 주시죠.
네, 회생 이 차 서류는요, 어, 기회를 마무리로 연결하는 마지막 열쇠입니다. 기한 내에 정직하게 성실하게 준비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 이 정보가 딱 필요하셨던 분들에게 꼭 필요한 방향이 됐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차분히 순서대로 준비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개인회생 파산이 궁금할 땐 클리어!